태양은 별이 아니잖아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깜짝 놀라실 사실. 태양은 진짜 별이에요. 우리가 가장 가까이서 보는 별이 바로 태양이랍니다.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들과 태양은 똑같은 구조예요. 뜨겁게 타오르는 핵융합 공장이죠. 태양 중심에서는 매초 육억 톤의 수소가 헬륨으로 바뀌면서 엄청난 에너지를 만들어요. 그 에너지가 바로 우리가 받는 따뜻한 햇빛이에요. 다른 별들도 똑같이 핵융합으로 빛나고 있어요. 너무 멀어서 점처럼 보일 뿐이죠. 밤하늘의 별은 먼 곳의 태양들이고 태양은 가장 가까운 별인 거예요. 우리가 낮에 보는 태양빛도 밤에 보는 별빛도 모두 같은 별의 빛이랍니다. 태양은 특별한 별이 아니라 평범한 별 중 하나예요. 단지 우리와 가까울 뿐. 더 신기한 천문 우주 지식과 소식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